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바디로션은 뛰어난 보습력과 빠른 흡수력으로 하루 종일 촉촉함을 유지해줍니다. 저자극 성분으로 아기와 함께 사용하기에도 안전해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합니다. 사 위입니다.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로션은 민감한 피부에 완벽한 보습을 제공하며 가볍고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임이 없습니다. 부담없는 가격과 안전한 성분 덕분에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피지오겔 레드수딩 에이아이 로션은 민감하고 건조한 피부에 뛰어난 진정 및 보습 효과를 제공합니다. 빠른 흡수와 산뜻한 마무리감으로 사계절 내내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습니다. 피부 트러블 예방에도 효과적이며 경제적인 이백 밀리리터 용량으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페이셜 로션은 민감한 피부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보습력과 흡수력이 뛰어나요. 산뜻한 사용감과 무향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가족 모두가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. 일 위입니다. 피지오겔 데일리 모이스처 테라피 페이셜 로션은 부드럽고 가벼운 텍스처로 빠르게 흡수되며 민감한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탁월한 보습력으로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